안녕하세요. 태양광 전문기업 솔라테라스입니다. 태양광 발전 설치는 고민되는데 진짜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셨죠? 오늘 저희가 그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시공 3년차 솔라테라스 직원 임OO님의 단독주택 3kW 태양광 발전 시설의 솔직한 성적표를 공개합니다. 시공력을 가장 잘 아는 직원이 직접 선택한 시공 사례. 과연 3년 동안 전기요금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먼저 설치 대상 정보입니다. 경기도 고양시 2층 단독주택에 3kW 주택용 태양광을 설치했습니다. 특징이 있습니다. 1인 가구에 평일 낮에는 고정 출퇴근으로 발전된 전기를 바로 쓰지 못합니다. 게다가 전축, PC 3대 등 가전제품 사용량이 많은 전자제품 애호가였습니다. 가장 큰 특이점은 난방입니다. 도시가스가 없어 LPG 보일러를 사용하는데 가스비 절약을 위해 3200W급 인버터 냉난방기 2대로 겨울 난방까지 해결했습니다. 즉, 일반 주택보다 전력 소비가 훨씬 많은 환경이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설치 환경은 남남서양 옥상으로 주변에 고층 건물이나 높은 나무가 없는 최적의 발전 조건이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발전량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 12월부터 2025년 8월까지 3년 가까운 기간의 월별 발전량입니다. 3kW 태양광의 보통 한 달 발전량이 30만 400kW인 점을 감안하면 이 사례는 평균 428.64kW로 우수한 발전량을 보였습니다. 좋은 설치 방위와 음영 없는 환경 덕분이죠. 계절별 평균 발전량도 특이했습니다. 보통 발전량이 높게 나오는 봄이 478kW로 가장 높았고 의외로 가을이 404.7kW로 가장 낮았습니다. 이처럼 가을 발전량이 낮은 것은 패널 청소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았기 때문으로 추측됩니다. 강우량이 적은 가을에 먼지가 쌓여 효율이 떨어진 것이죠. 비나 눈이 오면 패널이 자연스럽게 청소되는 효과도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겨울철 난방을 할 때는 전기 사용량이 태양광 발전량의 최대 2배 가까이 폭등합니다. 이때는 전기요금이 많이 나와야 하는 것 아닐까요? 정답은 상계거래 제도 덕분입니다. 주택용 3kW는 한전과 상계거래를 하며 남은 발전량을 다음 달로 계속 이월시킵니다. 그래서 봄, 가을에 모아둔 이월 발전량이 겨울철 폭등하는 사용량을 상계 처리해줄 수 있는 겁니다.
이월된 발전량 덕분에 전기는 한전으로부터 안정적으로 받으면서도 요금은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결과입니다. 이 직원분의 3년간 책정된 전기요금은 놀랍게도 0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 내는 돈은 있습니다. 바로 부가가치세와 전력기금, TV 수신료 등입니다. 책정된 요금이 0원이어도 계측된 수전량에 대한 요금의 10%를 부가가치세로 내야 합니다. 따라서 이 직원분은 평소에는 2,000원에서 3,000원대의 금액만 지불했습니다. 심지어 여름에 에어컨을 계속 틀어도 3,000원대 후반을 넘지 않았습니다. 가장 많이 냈을 때는 겨울 난방을 3200W급 냉난방기로 했을 때입니다. 이때는 한 해 중 단 한 번 최고 15,000원을 낸 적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냉난방기가 난방 시 전력 소비가 크다는 특수성을 감안해야 합니다. 확실한 것은 일반 가정용 에어컨을 사용할 경우 여름철에도 3,000, 4,000원 사이의 가격만 냈다는 점입니다. 이 사례를 통해 음영 없는 좋은 환경이라면 3kW 태양광 발전기로 1인 가구 26평형 단독주택의 전기는 거의 완전 자가 소비가 가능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돈 절약을 넘어 LPG 가스비 절약은 물론 환경오염과 기후위기 대응에 일조했다는 뿌듯함까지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사례는 전기 절약 습관, 가족 구성원 수 등에 따라 모두에게 적용되진 않겠지만 주택용 태양광의 발전 성능과 놀라운 경제적 효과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충분한 자료가 되었을 겁니다. 태양광 설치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솔라테라스의 기술력과 시공력으로 3년 후 0원에 가까운 전기요금을 경험해 보세요. 지금 바로 솔라테라스에 문의하세요.